정심, 수련의 길, 이제 소년의 연지. 요, 요게 먼저 나왔던 것 같아요. 바로 갑시다. 아, 계속 그 노래 생각나. 어떡해. 꿈속에서도 날 기세예요, 지금. 원래 음악 하나 꽂히면 진짜 그 곡만 며칠 동안 듣고 몇 달 동안 듣고 이러기 때문에 한 곡 계속 안 들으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여러 곡 들으시는 분들도 있고 저는 좋아하는 곡 한 곡을 계속 듣는 편이라. 아, 꽂혔다. 분은 아까부터 여기 계속 계시네. 건물들이 되게 예쁘다, 여기. 대나무를 좋아하니까. 뭐야, 여기? 소년의 웅지. 용두각 사건? 인상파의 용두각 사건. 이러놓고 해요.
얼른 이리 와봐.
배경음악.
사형, 무슨 일입니까?
오늘 형당의 장로들이 집법 장로를 선발한다더군. 진령 삼회를 천거한다는 소문이 돌던데.
<gasps>
정말입니까? <laughs> 여태껏 개방에는 여장로가 없었는데 어디 한번 보러 가죠.
그렇군요. 좀 힘들어요. <laughs> 하는데 여자 캐릭터가 너무 없어가지고. 아, 목소리가 남자 목소리라서 못하겠어. 여자 캐릭터 왜 이렇게 없? 개방에 여자 잘 없나?
반대한다. 개방이 세워진 지 언 백년, 장유유서의 전통을 깨뜨리려 하느냐?
낙사수, 현임 방주께서 계시는 동안 개방이 크게 성장했습니다.
또 둘이 어?
전처럼 성별이나 서열을 따진다면 후학들이 어찌 성장할 수 있겠습니까?
라이벌 구도구만.
엄연히 법도라는 게 있는데 어찌 마음대로 그걸 바꾸려고 하는가?
고리타분하신 분이.
사수, 세상이 변했습니다. 어째서 미래를 내다보지 못하고 과거에만 연연하십니까? 우리도 변해야 합니다.
이놈! 방주의 총애를 좀 받는다고 나를 가르치려 들어? 눈에 뵈는 게 없나 보구나!
나옴입니까?
사수, 너무 노하지 마십시오. 사면은 무공과 인품 모두 뛰어나니 집법 장로가 되면 모두 잘 따를 겁니다.
모션 되게 잘했다.
못 믿으시겠다면 다른 형제들에게 물어보시지요.
꼼꼼하게 했어.
사람이 많은 게 무슨 대수더냐. 까마득한 후배가 그것도 여인이 집법 장로라니 이게 가당키나 한 것이냐?
여인이 어때서요?
시끄럽다. 이게 무슨 소란이냐?
방주님!
자네들이 다투는 이유는 알고 있네. 사형, 형당을 맡은 후 모든 일을 아주 잘 해주고 있어.
많이 들은 목소리인데?
감사합니다.
사부님,
강산, 방래 적폐를 알고 이를 고치려는 것 또한 옳다.
무슨 목소리지? 옆집 추성호님인가?
그래서 형당 외에 새 장로직을 만들어 진령에게 맡기려 하는데 다들 어떠한가?
좋습니다.
낙자오 말이 없어.
이의가 없다면 그렇게 결정하겠네. 다들 돌아가 보게.
네! 방주님이 어? 대단하신 분인 것 같아. 되게 어진 분이신 것 같지 않아요? 방주님 마음에 들어. 지연점이 있는데. 가는 길이니까 뭐 금방 하겠죠? 아직 후반이라 지연 금방 할 것 같아. 아이고. 아, 대나무를, 대나무 숲이다. 대나무 숲 한번 가야 되는데. 한복 입고 놀러 가야 되는데. 겨우, 겨울은 또 겨울의 맛이 있고 여름에, 여름에 되게 시원할 것 같아요. 뽕봉? 그다음에 여기 있지. 백. 끝. 첫, 첫. 아니야. 아까 전에 한번 얻은 것 같죠? 첫 자선은 아닌 것 같고, 첫 기어는 아닌 것 같고. 하나면 끝. 그, 천애명월도 삼 주년 이벤트도 사실 영상 다 안 봤어요. 약간 넘기면서 훑으면서 봤는데, 풀 버전도 봐야 되는데. 풍경 멋있다. 산 여기 가려져 있. 저 이따가 지금 해도 되나? 바꿔볼까요, 한번? 화질? 바꿔길라나? 한 프레임 할 정도는 아니니까. 근처에 나타난 정체불명의 그림자. 내 정체를 밝혀라. 누가 나타난 누구냐?
강산사형! 역시 소무를 보러 오셨군요.
일 년 전 오늘 소무를 이곳에 묻었지. 벌써 일 년이라니. 시간 한번 빠르구나.
늑대 아니에요? 소무가?
기운 내세요. 녀석은 사람 나이로 여든 살을 산 셈인걸요. 응? 저기 누구지?
나, 나? 나야, 나.
멀리서 행적이 수상한 자가 보이길래 쫓아와 봤더니 두 분이셨군요.
아.
이곳에 소무를 묻었거든. 소무는 어릴 적부터 함께 지낸 늑대인데 작년에 죽었지.
아름다운 털과 늠름한 자태하며 형호에서 가장 멋진 늑대였어요.
늑대라. 평소에도 거의 못 봤던 것 같군요.
소무는 내가 연운에서 데리고 온 녀석이었지.
그럼 여는 사막의 늑대였던 건가요?
아, 그렇구나. 걔가 소무구나.
그땐 토끼처럼 몸집도 작고 귀여웠었는데.
그, 같이 데려왔죠? 그 늑대 때문에 형이랑 헤어지고.
앞으로 하산하게 되면 온갖 희귀한 동물들을 보게 될 거다.
나중에 늑대 한 마리를 데리고 올까요?
그건 아니고.
그건 아니고.
왜요? 왜? 늑대 귀엽잖아. <laughs> 키워보셨습니까? 어머, 다른 분이 계셨네. 귀여운 늑대기가 하나 있었구만. 금천리는 뭐고 사청룡은 뭐야? 아, 상주에 있는 곳 이름이 사청룡이구나. 어, 시원해. 물소리 좋아요. 뭐야, 형호? 형호 괜찮네. 날씨만 좋으면 형호 괜찮아요. 날씨가 여기 안 좋을 때가 많았던 것 같은데. 맑으니까 되게 좋다, 여기. 휴가 오기 딱인데. 이게 막 대나무로 지은 이런, 뭐라 그러지? 정자? 누각? 그런 데서 호박 하나 깨먹으면 진짜 시원할 것 같은데. 금천리. 마부 위치일 것 같죠? 사람 마부인가? 이분 나랑 퀘스트 진행이 똑같으신가?
어때?
옆에 써있네요.
상쾌하게 술로 아침을 시작하는 게?
아, 이 사람 마부네? 근데 마부라고 안 써있어요.
오, 샛길로. 스무스하게 마무리했네요. 일단은 우리 스토리를 다 하고 스킬은 차근차근 올립시다.
우와, 안두성은 정말 엄청나구나. 저 사람은
일단 문파 스토리를 다 해보고 싶어요. 스토리가 궁금.
내 검이 장미검인 것은 악인을 만나면 붉은 꽃이 만개하기 때문이요.
내 역, 역풍 안녕? <laughs> 머리를 바꾸니까 역풍이 안 갔다. 그 호역풍이라는 캐릭터는 머리가 어딨어? 이, 이 만두머리가 트레이드 마크인데 이 머리가 이렇게 하면 좀 조금 생각이 나요. 닮진 않았지만 제가 커마를, 커마를 못하기 때문에. 도대체 잘하는 게 뭐야? 잘하는 게 하나도 없어요, 저.